이 이야기는 나와 몇 년 동안 친하게 지내는 언니가 들려준 이야기입니다. 언니가 회사에 입사한 지 삼 개월쯤 되었을 때 처음엔 잘 몰랐던 직장 상사의 이상한 소통 방식을 서서히 느끼기 시작했다고 해요. 언니의 부장님은 오십 대 중반의 우아한 여성, 단정하고 고급스러운 옷차림, 느릿하고 고운 목소리, 누구에게나 잔잔한 미소를 건네며 다가오는 사람이었대요. 처음 마주한 사람들은 모두 이런 부장님 밑에서 일하면 너무 좋겠다라는 말을 할 정도로 완벽한 리더였죠. 그리고 부장님이 부서를 맡으면서 월요일엔 이번 주 계획을 잡는 전체 회의, 금요일엔 돌아가며 업무 결과를 발표하고 피드백을 받는 시스템까지 만들었어요. 처음엔 체계적이고 훌륭한 리더십 같았죠. 하지만 그 우아한 겉모습 뒤에는 아무도 몰랐던 아주 얇고 날카로운 칼날이 숨어 있었대요. 이상함이 처음 드러난 건 어느 회의 시간이었다고 해요. 한 직원이 지난주 행사 결과를 팀회의 때 정리해서 발표를 했고 모두 박수를 치며 정말 잘했다고 칭찬했죠. 행사의 성과와 반응도 좋았고 향후 계획까지 완벽했대요. 그런데 부장님은 미소 지으며 온화한 표정으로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음, 이건 조금 급하게 만든 느낌이네. 우리가 위에 보고하기엔 뭔가 아쉽지 않을까?
말투는 너무 온화했죠. 마치 칭찬 속에 살짝 아쉬움을 넣어 말하는 것처럼요. 하지만 직원의 얼굴은 단숨에 굳어버렸죠. 그리고 이어진 말.
여러분도 느껴지죠? 조금 정성이 덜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미소 지으며 말하는데 그 미소 속에서 이상하게 차가운 기운이 흘렀다고 해요. 욕도 고함도 없었지만 듣는 순간 마음이 무너지는 말투. 그게 그 우아한 부장님의 진짜 화법이었어요. 그래도 처음에는 부장님의 수준이 높으셔서 우리를 더 성장시키려고 하시는 걸 수도 있지 라고 생각했대요. 그날 이후 그 직원을 향한 은근하게 신경 쓰이는 말투는 계속되었대요.
요즘 많이 피곤해 보이네. 집중이 흐트러진 것처럼 보여. 이건 왜 이렇게 헷갈렸을까? 은서 씨답지 않게 왜 그래? 팀원들이 동료평가서에서 업무 능력이 조금 떨어진다고 적었네. 신경 써야겠어.
표정은 늘 미소 짓고 있었고 목소리는 낮고도 잔잔했대요. 그리고 누가 봐도 겉보기엔 친절했죠. 그래서 누구도 저건 괴롭힘이다라고 단정할 수 없었대요. 하지만 이상하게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은 하나둘 표정이 어두워지고 말수가 줄면서 스스로의 능력을 의심하기 시작했죠. 부장님은 다른 직원들에게는 늘 다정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고 해요. 부장님은 다정하신데도 왜 저 사람은 유독 저렇게 힘들어하지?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피드백 주시는 건데 자신의 발전의 기회로 삼으면 되지. 저래서 사회생활 하겠어? 이렇게 타깃이 된 직원만 점점 고립돼 갔다고 해요. 나중에 보니 그게 소시오패스 상사의 전형적인 방식이라는 거죠. 직접적으로 다치게 하진 않지만 타깃이 된 그 사람만 은밀히 고갈시키는 관계 시스템. 부장님은 마음에 드는 직원에게는 과할 만큼 다정했대요. 실수했을 때도 괜찮아, 이 정도는 이해하지 라고 쿨하게 웃어 넘기고 프로젝트는 좋은 것만 맡기고 평가에는 탁월한 감각, 팀에 큰 힘이 된다 같은 표현을 넣어줬대요. 심지어 커피를 건네며 이렇게 말했죠.
아영 씨는 내가 정말 믿는 사람인 거 알지? 요즘 팀이 잘 돌아가는 건 아영 씨 덕분이라니까.
이런 말은 사람의 마음을 녹이죠. 정말 특별한 존재가 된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하지만 그 다정함은 지금 생각해보니 부장님에게 필요한 도구였을 뿐 그 직원이 부장님에게 유용한 동안만 그 다정함은 유지된다는 거예요. 총애받던 그 직원이 어느 회의에서 조심스레 의견을 달리했대요. 저는 조금 다른 방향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그 순간 부장님 표정이 찰나였지만 차갑게 굳더래요. 그리고 그날 이후 모든 것이 미묘하게 달라졌대요.
아영 씨, 요즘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인다. 이 부분은 다시 해야겠어. 완성도가 좀 떨어진다랄까? 외부에선 칭찬받았대도 내부 기준은 다르거든.
말투는 여전히 부드러웠지만 말의 온화함은 완전히 사라져 있었대요. 그리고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는데 그 직원이 다른 팀과 협업하며 큰 칭찬을 받던 날, 그날을 기점으로 부장님의 태도는 확실히 차갑게 변했다고 해요. 그 직원은 총애받던 사람에서 애물단지로 바뀐 거죠. 이후에는 큰 프로젝트에서 제외되고 평가에는 억지로 흠집내기 내용으로 채워졌다는 거예요. 점심에도 부장님은 일부 직원만 데리고 나가고 그 직원은 점점 존재감이 사라져 갔대요. 그리고 몇 달 뒤 그 직원 역시 조용히 회사를 떠났대요. 신입 직원들은 계속 들어오고 그만두는 사람도 계속 생겼대요. 언니도 결국 버티지 못하고 승진을 앞두고도 사직서를 냈다고 해요. 왜냐하면 부장님의 타깃이 되는 순번이 그 언니에게도 왔다는 걸 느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힘들고 마음이 무너지는 상황에서 승진을 해도 부장님에게서 벗어나지 못할 텐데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다고 해요.
사표를 내고 마지막 인사를 하러 갔을 때 부장님이 환하게 웃으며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다른 회사에서 스카웃 받았다지? 그래요, 잘 가요. 고생했어요. 근데 나만큼 잘해주는 선배도 없을 텐데 어쩌나? 가서도 내 생각 많이 나겠네?
하며 웃는 그 웃음이 언니의 등골을 서늘하게 만들었다고 해요. 며칠 뒤 들려온 소식은 더 소름이었죠. 부장님이 승진하며 언니가 갈 예정이었던 타팀 부서로 이동 발령이 난 거죠. 언니는 말했어요.
뭔가 찝찝하더니 부장님에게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정말이지 퇴사가 아니었다면 끝이 아니었겠구나 싶더라고.
겉은 화려하고 우아한데 가까이 지내던 사람들 하나둘 긍정적인 에너지를 잃게 만드는 직장 상사. 혹시 여러분도 이런 사람을 만난 적 있으신가요? 이제부터는 소시오패스 직장 상사에 대한 대처법을 말씀드릴게요.
소시오패스 상사 실전 대처법.
일. 감정적으로 말고 기록으로 대응하세요. 날짜, 말, 상황을 남겨두면 상대가 조작하기 어렵습니다. 이. 혼자 상대하지 말고 공개된 채널을 활용하세요. 이메일, 회의록, 함께 듣는 사람 등. 혼자 대면할수록 상대방의 의도대로 조작당할 수 있어 위험하기 때문이에요. 삼. 처음부터 경계를 무너뜨리지 마세요. 사적인 부탁이나 과한 개입은 부드럽지만 확실하게 선을 그으세요. 사. 스스로를 의심하지 마세요. 문제는 당신이 아니에요. 상대가 감정 조작을 잘하기 때문이에요. 오. 필요하다면 이동도 선택지입니다. 그들의 패턴은 거의 변하지 않죠. 당신의 마음이 완전히 닳기 전에 나를 지키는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사람은 큰 사건을 겪으면 변할 수도 있지만 소시오패스처럼 타인을 도구로 다루는 소통 방식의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혹시 이 이야기를 듣고 떠올려지는 누군가가 있다면 그 사람도 소시오패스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대처법을 활용해 당신의 마음을 먼저 지켜주세요. 이야기 고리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